여러분 반갑습니다. 섬마을훈태입니다. 저는 오늘 긴급한 사건 현장 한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일주일에 딱 하루만 삼겹살을 파는 이상한 식당인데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놀라지 마세요. 삼겹살 무한리필을 유한이 아니고 무한입니다. 무한리필을 단돈 8,000원으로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 막걸리도 무한, 고기와 어울리는 반찬들도 무한, 라면도 당연히 무한리필이라고 하던데 아무튼 포화지방동호회 회장으로서 도저히 지나칠 수가 없는 곳이라 이렇게 찾아왔고요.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오늘의 식당은 바로 이곳입니다. 8,000원짜리 삼겹살 무한리필 먹으러 멀리도 왔네요. 충북 청주에 위치한 이름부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이름이죠. 맛있는 밥상이라는 곳입니다. 여긴 일주일에 딱 하루 매주 금요일만 되면 정말 독특하게 삼겹살을 갖다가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미 외부에서부터 삼겹살 굽는 스멜도 장난 아니고 오픈을 기다리는 손님마저 정말 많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와, 8,000원에 삼겹살 무한리필이라니 가능한 걸까요? 일단은 고기 굽는 스멜에 어지러우니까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좁진 않은데 테이블 간격이 되게 좁은 편이라 저처럼 아이 성향이 심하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참고하세요. 메뉴판입니다. 자, 가격은 1인 8,000원 확실합니다. 저렴하죠? 매주 금요일만 삼겹살 무한리필이고 다른 날은 일반 한식 뷔페를 판다고 하던데 사장님 블로그를 참고해보니 에이스 반찬도 많고 굳이 삼겹살 데이가 아니어도 반찬은 잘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삼겹살 먹으러 거제도에서 달려온 사람이기에 저런 건 상관없고요. 본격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먼저 쌈 코너부터. 쌈은 요새 채소값도 상당히 비싼데 잘 나오더라고요. 청상추, 깻잎, 쑥갓, 양배추 데친 거, 파채 등등 이렇게 채소도 종류별로 나오는 게 특징이었고요. 곁들임 반찬으로는 배추김치, 양파절임, 합법적인 해물, 콩나물 무침, 마늘, 고추 198개 등등 고기에 꼭 필요한 반찬도 웬만한 고깃집만큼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국물로는 배추 된장국이 나왔고 밥은 흰밥과 흑미밥, 셀프로 해먹을 수 있는 계란 후라이엔 라면 코너도 있었고요. 후식으로는 식혜 및 무한리필 막걸리도 있었네요. 식이네요. 막걸리까지 무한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죠. 삼겹살은 요렇게 나옵니다. 예, 진짜로 존재하는 삼겹살이더라고요. 왠지 8,000원이라서 삼겹살 냄새만 맡게 해주는 거 아닐까 하고 생각했었는데 다행히 그런 건 아니었고요. 주방과 홀에다가 불판을 올려두고 이모님들이 직접 일일이 구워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대충 큰 팬에다가 대형 급식처럼 볶아주지 않겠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그렇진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한 줄 한 줄 정성으로다가 이모님들이 구워주는 시스템이었네요. 와, 식이네요. 내가 구워 먹는 시스템도 아니고 직접 구워주신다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삼겹살 원산지는 이렇습니다. 원산지는 당연히 국내산이 아닌 수입산이고요. 수입산이라도 보시다시피 질이 그렇게 떨어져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모님들의 정성에 삼겹살은 금방 구워져 나왔고요. 경쟁자들이 들이닥치기 전 저 역시 본격적으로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와, 일단 손님이 엄청 많다. 오픈 시간에 맞는데. 와, 지금 시간이 11시 17분이고요. 와, 손님 엄청 많습니다.
네, 확실히 8,000원으로 삼겹살을 먹을 수 있다 보니까 오픈하자마자 손님으로 넘쳐났습니다. 그렇게 저 역시 겨우 먹을 수 있었고요. 최대한 이것저것 떠와서 하나씩 먹어봤습니다. 먼저 목마른 기념으로 국물부터 맛은 네, 국물은 배추된장국 다운 맛, 간은 조금 약하긴 한데 그래도 따뜻하면서도 달달한 배추향이 좋은 된장국이었고요. 고소한 삼겹살과 잘 어울릴 것 같은 맛이었습니다. 괜찮았어요. 그리고 삼겹살은 식으면 정말 별로이기에 식기 전에 먹어보기로 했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8,000원 무한리필 삼겹살의 맛은 어떨지? 맛은 네, 삼겹살은 삼겹살입니다. 대형 급식인데도 불구하고 노릇노릇하게 잘 구우셨더라고요. 온도도 막 뜨거운 건 아니지만 먹기 좋을 정도로 온기도 살아있고 쌈장과의 조화도 좋고 괜찮았습니다. 단지 단점은 아무래도 수입산이다 보니까 국내산 대비 약간의 질김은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아주 훌륭하다 느꼈습니다. 괜찮은데요. 특히 같이 조합으로 먹을 수 있는 반찬들이 다양해서 좋았네요. 제가 맛나게 먹었던 조합은 바로 파절이와의 조합인데 맛은 매콤달콤 알싸한 파절이가 기름진 삼겹살과 완벽한 콤비네이션 피자를 이루는데 아주 꿀맛이었습니다. 시원하면서도 달콤한 양파절임 역시 마찬가지로 삼겹살과 잘 어울렸고요. 그래서 기념으로 뭐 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집에 또 다른 무한리필 막걸리 무한리필 한 잔 안 할 수가 없었네요. 막걸리는 적당한 단맛과 함께 시원하게 한 잔 죽이기에 좋은 그런 막걸리더라고요. 날도 풀리고 했겠다. 시원하게 목구멍으로 꿀떡꿀떡 넘어가는 게 아주 good이었습니다. 그렇게 또 다른 조합 이것도 맛나게 무치셨더라고요. 합법적인 뇌물이죠. 콩나물 무침도 매콤 감칠하니 good. 쌈은 총 3가지의 조합으로 즐겼습니다. 쌍추와의 조합, 달달한 데친 양배추 쌈과의 조합, 깻잎과의 조합으로 요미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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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요. 고기는 조금씩 남기지 않을 만큼 계속해서 리필해서 먹었네요.
왔습니다.
1인 8,000원, 1인 8,000원이면 확실히 가성비이긴 합니다. 갓 구운 따뜻한 삼겹살과 함께 곁들인 반찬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조합으로 계속해서 먹을 수 있고 맛난 안주 먹으면 또 한잔 하고 싶다 아닙니까? 이 막걸리도 무한 리필이고 거기다 고기 먹을 때, 목마를 때 마무리로 먹기 좋은 국물, 얼큰한 라면까지 먹을 수 있다 보니 아주 good이었네요.
어우, 맵싹하다.
식당이 조금 작고 접근성이 안 좋다 보니 일부러 찾아가긴 힘들지만 동네 주민분들과 직장인분들에겐 정말 감사한 식당이 아닐까 싶은 그런 곳이었네요. 그렇게 너무너무 잘 먹은 하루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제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끝!